네, 오늘 2월 15일입니다. 수요예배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환영합니다. 말씀 나누기 전에 공동기도 제목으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홍석화 집사의 암을 치료해 주십시오. 배옥준 집사의 뇌졸중을 치료해 주십시오. 언어가 회복되고 오른쪽 팔다리에 힘이 생겨나도록 해 주십시오. 곽안나 집사를 치료해 주십시오. 권하자 집사가 다시 걷도록 해 주십시오. 이성학 성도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권현민 형제를 치료해 주십시오. 김에브라임 형제가 신장이식을 속히 받도록 해 주십시오. 김시희 집사의 뇌종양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김수진 집사의 항암 치료가 잘 되게 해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은 잠언 17장 1절에서 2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성경에 보시면 마음이 참 중요하다 그러죠. 무릇 지킬 만한 것보다 더 마음을 지켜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 <clears throat> 잠언 17장에 주던 내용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마음을 연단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을 연단하라는 말은 마음을 이렇게 잘 다스리고 연습하라는 말입니다. 17장 3절에 보시면 도가니는 은을, 풀무는 금을 연단하거니와 여호와는 마음을 연단하시느니라. 도가니에 은이 들어가면 그 은, 순은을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또 풀무에 금이 들어가면 순금을 만들어냅니다. 불순물 다 빼내고요. 그런 것처럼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하나님 백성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은 순전한 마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그 마음이 되기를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이 뭘까요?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이 어떤 걸 말하는 걸까요? 오늘 본문에 보시면 굉장히 많은 것을 이야기할 수 있지만 오늘 본문에서는 두 가지를 말합니다. 첫 번째, 화목한 마음입니다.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는 그런 마음을 말합니다. 자, 1절을 보십시오. 1절에 보시면 마른 떡 한 조각만 있어도 화목하는 것이 제욕이 집에 가득하고도 다투는 것보다 나으니라. 집이 가난하고 먹을 것이 없어도 화목만 할 수 있다면 집이 부자면서도 다투는 것보다는 훨씬 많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사람은 마음이 편해야 됩니다. 마음이 편하고 마음이 안정이 돼야 되는데 아무리 부자라 하더라도 마음이 안정이 되지 않으면 거긴 지옥이죠. 그 말씀을 지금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은 화목하게 지내는 마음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는요, 슬기로움입니다. 슬기로운 지혜, 슬기로운 사람이 되기를 원하십니다. 자, 2절에 보시면 슬기로운 종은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리겠고 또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누어 얻느니라.
지혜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겁니다. 지혜만 있으면 지혜 있는 종이 부끄러운 짓을 하는 주인의 아들을 다스릴 수 있다. 그리고 형제들 중에서 유업을 나눠 받는다. 내가 받아야 할 것을 받아갈 수 있는 그런 지혜가 사람에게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 하나님이 받으실 만한 마음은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는 마음, 또 하나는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지혜로운 마음. 이 두 가지를 우리 하나님께서 기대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화목한 것과 <clears throat> 이 슬기로움, 지혜로움을 가지고 17장 전체를 읽어가시면 거기에 굉장히 많은 교훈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화목하게 지낼 수 있는지, 어떤 사람이 지혜롭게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먼저 화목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까요? 두 가지를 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의 마음을 준비하고 마음을 다스리고 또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이 되기 위해서 내 마음을 연단해야 되는 것, 화목해야 되는데요. 화목하기 위해서는 두 가지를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말 조심해야 됩니다. 말 조심. 자, 4절을 보십시오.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이 하는 말을 잘 듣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가 하는 말에 귀를 기울이느니라. 사람의 마음, 사람이 말 조심하기 위해서는요, 듣는 것도 조심해야 된다는 겁니다. 듣는 것에서 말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악을 행하는 자는 사악한 입술을 좋아하고 거짓말하는 자는 악한 혀를 좋아한다. 듣는 것부터 내가 무엇을 듣고 사느냐, 여기에 내 언어 생활도 달라진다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또 보십시오. 15절에 보시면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그를 지으신 자를 멸시하는 자요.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것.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현대사회에서 가난과 부자를 생각하는 거하고 지금 이 솔로몬 시대 때 가난과 부자를 생각하는 게 전혀 다릅니다. 지금은 뭐 여러 가지 의미로 생각할 수 있습니다. 가난하다는 것을요. 근데 이 솔로몬 때만 하더라도 가난하다는 말의 의미는 무슨 말이냐 하면 하나님께 저주받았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축복하지 않으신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그럴 수 있습니다. 지금은 선택적으로 가난해지는 사람도 있지 않습니까?
법을 지키고 하다 보니까 가난해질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은 가난을 죄라고 말하지 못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솔로몬 시대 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가난은 하나님께 저주받은 거라고 생각하고 부자는 하나님의 축복이라고만 생각했습니다. 모든 걸 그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러므로 가난한 자를 조롱할 수 있는 겁니다. 사람들이 가난한 자를 조롱할 수 있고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 이렇게 함부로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오늘 본문이 뭐라고 말씀하시냐 하면 가난한 자를 조롱하는 자는 하나님, 그를 지으신 주를 멸시하는 거다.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 말 조심해야 되는데 특별히 가난한 사람에 대해서도 함부로 말을 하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보십시오. 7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지나친 말을 하는 것도 미련한 자에게 합당하지 아니하거든 하물며 거짓말을 하는 것이 존귀한 자에게 합당하겠느냐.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된다는 겁니다. 여러분, 거짓말이라는 것은 백색 거짓말도 있고 흑색 거짓말도 있습니다. 백색 거짓말이라는 것은 이런 거죠. 식사했냐? 식사하셨습니까? 근데 안 먹었어요. 근데 내가 안 먹었다 하면 상대방에게 좀 미안할 것 같아요. 그래서 먹었다고 할 수 있는 거죠. 그걸 백색 거짓말이라 그럽니다. 그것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상대를 배려하는 입장에서 꼭 사실을 말할 필요는 없는 거죠. 근데 여기서 말하는 거짓말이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 하면 나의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하는 겁니다. 이거 하지 말라는 겁니다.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서로 간에 신뢰하는 것이 있어야 됩니다. 근데 거짓말을 하면 신뢰가 깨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거짓말하지 말라 그러는 것입니다. 화목하게 지내기 위해서 거짓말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 마음을 연단한다는 말이 그 말입니다. 거짓말을 하고 싶을 때, 내 유익을 위해서 거짓말하고 싶을 때 그 거짓말을 하지 않는 겁니다. 이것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해가는 것이죠. 이런 연습을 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보십시오. 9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허물을 덮어주는 자는 사랑을 구하는 자요, 그것을 거듭 말하는 자는 친한 벗을 이간하는 자니라. 다른 사람의 허물을 덮어줄 줄 아는 것. 이것을 연습해야 된다는 겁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에 대해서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쉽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화목해 하는 사람, 화목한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하면 다른 사람의 허물을 드러내지 않는 사람입니다. 다른 사람의 허물을 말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비판을 하면 사람이 바뀔 거라고 생각하죠. 그래서 우리 한국 교육은 그러지 않았습니까? 비판하지 않습니까? 선생님도 혼을 내고 부모님도 혼을 내고 막 그랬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지금 이제 현대 심리학에 와서는 사람을 비판하고 비난하는 것이 결코 도움이 되지 않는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어느 정도는 도움이 되지만 이게 심해지면요, 그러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 하면 그렇게 잘못을 지적하고 또 허물을 드러내고 하는 사람과는 교제하기 싫어요. 부모님도 마찬가지입니다. 형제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누군가에 대해서 허물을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바뀔 것 같지만 절대 안 바뀝니다. 만약에 그런 식으로 바뀔 것 같으면 우리 세상에 잘못된 자식이 있어서는 안 되죠. 부모가 자식의 잘못을 보고 가만히 넘어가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지적하지 않습니까? 근데 잘 되지 않습니다. 무슨 말이냐 하면 허물을 지적하는 것만으로는 사람이 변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화목하기 위해서 어느 정도 덮어주고 지나가는 것도 필요하다는 것이죠. 특별히 우리 교회 안에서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화목하기 위해서 말 조심해야 됩니다. 말을 함부로 해서는 안 됩니다. 이걸 연습해야 된다는 겁니다. 이 말이라는 것은 습관이거든요. 내가 어떤 배경에서 어떻게 살아왔느냐에 따라서 내 말이 얼마든지 함부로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마음, 하나님이 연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갖기를 원하시는 마음은 화목한 마음인데 그 화목한 마음을 깨는 것, 세 가지를 말하죠. 다른 사람을 조롱하는 것, 무슨 문제가 있는 사람을 조롱하는 마음, 조롱하는 말, 거기다가 거짓말하는 것, 남의 허물을 지적하는 것. 이 세 가지는 하지 말아야 되겠다고 내 마음에 딱 다짐을 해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것을 연단해 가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것을 하지 않으면 하지 않는 것만큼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마음이 되신다는 것이죠. 자, 두 번째 보십시오. 두 번째는 화목하기 위해서는요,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보십시오. 15절에 보시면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자, 말 조심해라, 말 조심해라 라고 하니까 무조건 다 받아줘요. 무조건 다 받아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습니다. 그런데 악인을 선하다 하고 선하는 사람을 악인이라고 하는 것은 안 된다는 거예요. 선과 악에 대한 구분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계속 선과 악을 이야기해서는 안 됩니다. 그렇지만 내가 비록 허물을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그 사람에게 거짓말을 하지 않고 그 사람의 무슨 지적을 하지 않는다고 해서, 그렇다고 해서 내가 선과 악을 다 받아주는 사람이 아니라 악은 단호하게 물리치는 사람이라는 것을 사람들이 알게 할 필요는 있는 겁니다. 그것은 내 말과 내 행동으로 얼마든지 표현해 낼 수 있는 것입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악하다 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하나님께서 이거 굉장히 싫어하신다는 것입니다. 자, 선과 악의 기준이 분명해야 됩니다. 자, 13절에 보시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누구든지 악으로 선을 갚으면 악이 그 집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악으로 선을 갚으면, 누가 나에게 선하게 해줬습니다. 그럼 내가 선하게 해야 됩니다. 누가 나에게 선하게 했는데 그 선을 악으로 갚아버려요. 그러면 악이 그 집에서 떠나지 아니한다. 절대 안 떠난다. 고난이 닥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선과 악을 분명하게 구분할 줄 알아야 됩니다. 선을 악으로 갚아버리면 반드시 그 사람에게 악이 임하게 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을 다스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알고 그 선과 악을 구분할 줄 아는 마음 안에서 다른 사람에 대해서 내가 허물을 이야기하지 아니하고 거짓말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을 지적하지 아니하며 그렇게 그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는 것, 이것을 우리 하나님께서 굉장히 기뻐하신다는 것입니다. 화목이 목적이 아닙니다. 화목이 목적이 아니라 화목이 목적이 되어버리면 선과 악의 구분이 없어져 버립니다. 그래서 악한 것도 받아주고 선한 것도 받아주고 그래서 결국은 그 모임이 깨어져 버립니다. 선과 악은 절대 함께 갈 수 없습니다. 이 말씀 꼭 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화목하게 지내기를 원하십니다. 예. 자, 두 번째는요, 슬기로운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기를 원하시는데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의 삶을 연단해 나가야 하냐 하면 화목하게 지내는 것, 그 화목함으로 우리가 서로 지내는 것이 필요하다는 것이죠. 자, 보십시오. 성경이 이렇게 말합니다.
슬기로운 삶을 위해서는요, 슬기롭게 위해서는 첫 번째, 미련한 것은 재앙이라는 것을 알아야 됩니다. 미련하게 사는 것, 지혜롭지 못하는 것, 이것은 재앙이다 하는 것을 아셔야 됩니다. 자, 21절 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미련한 자식을 놓는 그 부모는 낙이 없다. 굉장히 힘들다는 겁니다. 미련한 자식을 놓으면 그 부모가 아주 어려움을 당한다는 겁니다. 자, 25절에 보시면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미련한 것, 슬기롭지 못한 것은 재앙입니다. 재앙. 내가 슬기롭지 못하면 부모가 고통을 받습니다. 남편이 슬기롭지 못하면 아내가 고통을 받습니다. 아내가 슬기롭지 못하면 그러면 남편이 고난을 받습니다. 부모가 슬기롭지 못하면 자식이 고난을 받습니다. 실제로 뭐 그런 일이 너무 많지 않습니까? 우리 한국 같은 경우는 보증 같은 거죠. 보증. 아버지가 보증을 잘못 써서 그 아들 때까지 고통받는 집안이 꽤 많습니다. 자식이 슬기롭지 못해서 보증을 잘못 쓴다든지 아니면 잘못된 판단을 해서 집안 전체가 고통받고 힘들고 어려움을 겪는 경우가 있습니다. 종종 있습니다. 그러므로 지혜롭지 못하다는 것은요, 그것은 굉장한 재앙이라는 것을 알고 있으셔야 됩니다. 슬기로운 것은 좋은 거지만 지혜롭지 못한 것은 굉장한 재앙이다. 이걸 먼저 생각하셔야 됩니다. 자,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는데 슬기롭고 슬기롭게 사는 걸 하나님께서 원하십니다. 근데 지혜롭지 못한 것은요, 이것은 재앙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는 지혜는 축복입니다. 미련한 것은 재앙이지만 지혜는 축복입니다. 자, 10절 보십시오. 한마디 말로 총명한 자에게 충고하는 것이 매 백대로 미련한 자를 때리는 것보다 더 깊이 박히느니라. 말 한마디 딱 하면 알아듣는 사람. 한마디 딱 했는데 알아들어요. 얼마나 복된 것입니까? 내가 다른 사람이 한마디 딱 해요. 그럼 내가 알아들어요. 그게 얼마나 좋은 것입니까? 지혜로운 것을 말하는 것이죠. 24절에 보시면요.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습니다. 명철한 사람에게 지혜가 떠나지 않습니다. 이것은 굉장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혜로운 것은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지혜는 굉장히 좋은 것입니다. 근데 이 지혜가 어디서 올까요? 여러분, 지혜라고 해서 지혜는 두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사람이 태어나면서부터 이렇게 머리가 명석한 사람이 있습니다. 아주 명석하게 머리가 잘 돌아가는 사람이 있습니다. 이것도 지혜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한 지혜가 있습니다. 그 더한 지혜가 뭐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입니다. 잠언이 그렇게 말하죠. 전도서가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롭다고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왜 지혜로울까요? 하나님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께서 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뭔가 중요한 결정을 해야 될 때 하나님께서는 항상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이것저것에 대해서 어떻게 결정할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리고 성경에 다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결국 지혜라는 것은 뭔가를 결정해 나가는 과정이거든요. 근데 이것저것을 결정해 나갈 때 성령이 이끄시는 대로 결정해 나가면 그러면 실패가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혜의 근본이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라고 이야기하십니다. 여러분, 사람은 태어날 때 각자 여러 가지 모습으로 태어났습니다. 아주 명석하게 태어난 사람이 있고 사리 분별이 아주 빠른 사람이 있는가 아니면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못하다고 해서 지혜롭지 못하고 이게 미련하다는 말이 아닙니다. 세상 일에는 미련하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해 나가고 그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해 나가면 절대 미련한 사람이 아닙니다. 온 우주의 주관자가 되시고 온 우주의 주님 되시는 우리 하나님이 그 사람을 책임져 주십니다. 그러므로 절대 실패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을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인도해 나가실 것입니다. 자, 오늘 두 가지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사람의 마음, 우리 그리스도인들의 마음을 이렇게 연단해 나가십니다. 마음을 준비해 주시고 마음을 훈련시켜 주십니다. 두 가지를 하십니다. 첫 번째, 화목하기를 원하십니다. 화목하기 위해서는 거짓말하지 말아야 되고 남의 허물을 말하지 말아야 되고 그리고 약한 사람을 조롱하지 말아야 됩니다. 내가 이 연습을 해야 됩니다. 두 번째로 슬기로운 삶을 사셔야 됩니다. 슬기롭기 위해서는요, 첫 번째, 미련한 것이 얼마나 큰 재앙인지를 아셔야 됩니다.
미련한 것은 재앙입니다. 그런데 지혜로운 것은 참 유익한 것입니다. 근데 사람마다, 말씀드린 것처럼 사람마다 지혜가 다 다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살아가면, 그러면 그 사람도 아무리 미련한 사람도 세계에서 제일, 제일 똑똑하고 제일 지혜로운 사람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을 연단하시며 훈련시킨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귀한 말씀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마음을 연단해 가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다른 사람과 화목하게 지내고 그리고 슬기로운 삶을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